천사섬 신안 자은도에 인기 유튜버가 있습니다. 아이들과 유튜브로 소통하며 언제든 돌아올 수 있는 교실을 만들고 있는 선생님.
재밌어요. 제가 말하는 게 재밌어요. 설명하는 게. 재밌어요. 앞으로면
서재균 선생님이 자은초에서 만든 기린교실을 보러 갑니다. 서재균 선생님은 기린교실이라는 유튜브 채널로 아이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기린교실은 어떻게 시작됐을까요?
2시간짜리 수업을 1시간에 하기 위한 방법을 궁리를 하다가 작품 제작 방법을 미리 영상으로 찍어서 보게 하고, 이제 단위 수업 시간에는 수업 시작하자마자 아이들이 바로 이제 작품 제작을 할 수 있도록 이런 수업을 구상한 게 처음이었는데, 제 영상, 학생 영상을 나누기 시작했고, 자기 영상을 자기가 관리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아이들 한 명 한 명마다 그 재생 목록을 만들어줘서 개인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줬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액체, 이게 뭘까요? 맞아요. 묽은 과산화수소예요.
기린교실은 서재균 선생님이 해남 서초등학교에서 2018년에 시작해 흑산초에 가서도 계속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자은초에는 올해 처음 오셨다고 합니다. 자은초 학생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선생님이 유튜브를 하는데 너희들하고도 올해도 계속 할 거다 하면서 이렇게 안내를 해줬는데 바로 그날 점심시간부터 전교생이 다 알게 됐어요. 해가지고 지금도 영상이 올라오면은 뭐 저희 반이 아니더라도 6학년 애들도 댓글을 달고 동생들도 기다리고 해서.
기린교실은 아이들만 좋아한 게 아니었습니다.
저는 유튜버하고 연결해갖고는 생각하지 못했어요. 약간의 틈만 있는 곳에서들 아이들하고 활동하고 웃고 그런 것들을 보고 아, 아이들에게 관심이 정말 많구나, 아, 그런갑다 그랬는데 본인이 유튜버를 활동하신다고 자기 유튜버 주소랑 보내주시면서 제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기린교실을 하면서 가장 먼저 눈에 띈 변화는 학습 성과라고 하는데요.
전라남도에서는 천천히 배우는 학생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 이제 선생님이 어른의 용어로 설명을 해줄 때보다 친구들이 자기들의 말로 풀어서 이야기를 할 때 더 쉽게 느끼는 경향이 있고, 교실 안에서 이제 서로서로 공부를 도와주기에는 이제 시간이 한정돼 있는데, 이제 애들이 좋아하는 유튜브라는 매체를 통해서 하니까 아이들이 이제 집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좀 이렇게 학습에 도움이 된다, 이런 쪽에서 좀 가치를 찾고 있습니다.
천천히 배우는 학생들은 친구들이 말해줄 때 더 잘 알아듣는다네요.
수업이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냥 찍고 편집해서 선생님한테 보내주면 선생님이 유튜브에 올리셔요.
국어랑 그런 거를 싫어했는데 선생님 덕분에 다시 공부가 좋아져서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 선생님 칭찬도 해주시고.
댓글 보니 어땠어요? 영상 올리고 나서.
살짝 부끄러웠어요.
친구들과 막 활발하게 관계를 맺지 못하는 아이들도 인터넷 안에서는 활발할 수가 있거든요.
그냥.
이제 그러다 보니까 평소에 자기 주장이 없고 뭐 이런 아이들도 의외로 너무너무 반짝이는 영상을 스스로 만든다거나, 아니면 친구들의 영상에 댓글을 단다거나, 내가 모르는 사람들한테 그거에 대한 평가를 해주고 이렇게 하면서 애들이 성취감을 정말 많이 느끼고 그러면서 이제 성장하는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오케이, 우리 준서는 목소리 제일 좋아. 기린교실 유튜브 활동이 애들이 느끼기에 특색이 있는 활동이다 보니까 애착을 많이 가지고 추억하는 친구들이 많고, 시간이 지나서도 이제 잊혀지기 쉬운 관계인데 여전히 찾아와서 영상을 봐주고 댓글을 달아주고 하는 친구들을 볼 때 보람을 느끼고, 또 지금 친구들이 그 아이들의 댓글을 보면서 나중에 우리도 저렇게 이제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가서도 돌아오겠다, 돌아올 곳이 있다, 이렇게 다시 모일 곳이 있다, 이렇게 느끼는 걸 보면서 많은 보람을 느낍니다.
서재균 선생님과 아이들이 그려온 기린교실. 아이들은 초등학교를 졸업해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어도 이 교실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같이 그렸던 그림을 다시 보며 새로운 기린교실 학생들의 그림도 구경합니다. 서재균 선생님의 언제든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자은초 기린교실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7명의 아이들이 들려주는 7개의 이야기. 여수 화태초에서 담아온 무지개를 여러분들에게만 특별히 보여드립니다. 잊지 말고 꼭 다시 와야 돼요. 알겠죠?